어, 오늘은 어, 일월 이십일입니다. 어, 오늘은 어제에 이어서 어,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 아, 라암셋을 갖다가 떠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 홍해를 건너기 전까지의 상황을 한번 어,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내일 이십일일 날짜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홍해를 건너가는 게 이제 그 전승에 나타나는데, 어, 홍해를 건너가기 전, 그러니까 라암셋을 출발해서 홍해를 건너가는 그 칠 일 동안에, 이 칠 일이면 이제 무교절 기간이잖아요. 칠 일 동안에 이제 애굽을 떠나는 과정을 한번 살펴보겠는데, 오늘은 이제, 어, 라암셋에서 떠나서 숙곳에 와서 머물렀죠. 숙곳에서 와서 머물러서, 어, 숙곳에서 있었던 하나님의 말씀을 한번 살펴보고, 또 숙곳을 떠나서 이제, 어, 광야 끝 에담에 이제 진을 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진을 에담에 쳤을 때 이때부터 이제 불기둥과 구름기둥이 나타나기 시작하는데, 그 사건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민수기 삼십삼 장 그 오 절과 육 절을 보면 이스라엘 자손이 라암셋을 떠났다. 그래서 숙곳에 진을 쳤다. 처음 진쳤고요. 그래서 숙곳을 떠나서 광야 끝 에담에 진쳤다. 이렇게 이제 간단하게 나오는데, 이 사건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월 이십일 오늘 날짜가 포함된 사건은, 음, 그 이렇게 있다고, 그다음에 이십일이라고 딱 명확하게, 음, 날짜가 언급된 사건은 없습니다. 숙곳에 이제 머물 때, 라암셋을 떠나서 숙곳에 머물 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어, 이 숙곳은 처음으로 진을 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 전체가 모인 곳이라고 보셔도 돼요. 그러니까, 어, 고센 땅에, 크게 보면 고센 땅인데요. 크게 보면 고센 땅인데 고센 땅 여러 곳에 이제 흩어져서 살았을 거예요. 근데 그, 그, 그 가운데 라암셋이라는 중심에 이제 모세와 아론을 중심해서 많은 이스라엘 백성이 이제 살아서 본진이 이제 떠나서 숙곳에 머물렀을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많은 사람들이 이제 숙곳이라는 곳으로 이렇게, 어, 그 몰려오면서, 어, 이렇게, 어, 처음으로 진을 치는 곳에 이제 정착, 정착이라보다 진을 쳤던 것으로 이제 볼 수가 있고, 이렇게 숙곳에 예, 다 모였을 때 하나님께서 무교절의 규례를 다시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무교절을 지키는 이유는 무교병을 먹는 거죠. 고난의 때 먹는 거고, 무교절의 첫날에 라암셋을 떠나게 하시고, 무교절의 첫날에 장자지향이 있었던 거고, 그렇죠? 그런 과정을 기억하기 위해서 하나님께 무-, 무교절을 지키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어, 숙곳이라는, 숙곳이라는 곳, 이게 비돔과 라암셋, 그러니까 숙곳은 이제 비돔이었죠, 비돔, 비돔. 그러니까 라암셋과, 어, 라암셋과 이 비돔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어, 그, 그, 어, 지었던 국고성이었죠. 근데 이제, 어, 라암셋에서 주로 이제 사람들이 많이 이제 그 주로 이제 살았던 것 같고, 그런 가운데 이제 숙곳에 다시, 에, 그 하룻밤을 진치고 머물 때에 하나님께 여기서 무교절의 규례를 갖다가 지키라고 다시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초태생을 갖다 구별해서, 왜 그러냐면 애굽에 처음 난 것들을 죽이심으로 하나님께 첫 것을 이제 살려주셨기 때문에 그 첫 것은 내 것이다 라고 선포하시는 것이 숙곳에 머물 때에 하시는 말씀인데, 빠르게 한번 구절을 한번 읽어볼게요. 어, 예, 유월절, 무교절 같은 건데요. 그 유월절, 무교절 규례를 명하시는데 다시 명하시는 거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사람이나 짐승을 막론하고 처음 난 모든 것은 다 거룩히 하여 내게 돌리라. 처음 것은 내게 돌리라. 이거는 이제 하나님께서 장자의 재앙을 애굽에 내리실 때에 어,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어, 장자는 다 살려주셨잖아요. 이는 내 것이라 하시나 말씀하셨고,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애굽의 종되었던 집에서 나온 그날, 그러니까 라암셋을 떠나는 십오 일 날 밤이죠. 예. 어, 기념하여 유교병을 먹지 말라. 무교병을 칠 일 동안에 먹여야 할 절기. 그 여호와께서 그의 손, 건, 손의 권능으로 너희를 그곳에 인도해 내셨기 때문이다. 아빕월의 이날, 그러니까 십사 일 저녁이고 십오 일이 시작하는 저녁. 어, 아빕월 이날 어, 십오 일 저녁에 너희들이 애굽에서 이제 나왔다 떠났다 이런 얘기죠. 여호와께서 너를 인도하여 가나안 사람, 음, 곧 헷 사람과 아모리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의 땅 네게 주시려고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이르게 하시거든, 어, 너는 이달에 이달에 일월 제, 제일월이죠. 제일월 일월 일에 이 예식을 지켜라. 그래서 유월절 그리고 이어지는 무교절의 절기를 지켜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레 동안 무교병을 먹어라. 그 일곱째 날은 여호와의 절기를 지켜라. 그래서 첫날과 끝날에는 이제 성회를 여는 거죠. 그리고 이레 동안 무교병을 먹고 유교병을 내게 보이지 않게 하라. 그래서 이것이 결국은 뭐예요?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구원하신 그 날을 기억하기 위한 것이요. 내 땅의 누룩을 보이지 않게 하라. 너는 그날에 네 아들에게 보여 이르기를 이 예식은 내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행하신 일로 말미암음이라. 그러니까 이 유월절과 무교절 규례를 지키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구원하셨던 그것을 대대손손 기억하게 하기 위함이죠. 이것으로 네 손의 기호와 네 미간의 표를 삼고 여호와의 율법이 네 입에 있게 하라. 이는 여호와께서 강하신 손과 어, 강하신 손으로 너를 애굽에서 인도하였기 때문이다. 해마다 절기가 되면 이 규례를 지켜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내 손의 기호와 어, 내 미간의 표를 삼아라. 이렇게 말씀하셨죠. 예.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 지금도 이렇게 이마에 이제 테필린이라는 하나님의 에, 말씀을 기록한 쉐마가, 이 안에 이제 쉐마가 이제 기록되어 있는 내용이 이제 이 테필린 안에 들어 있는데, 어, 이거 이 테필린을 이제 머리에 이렇게 에, 묶고 기도하고요. 팔뚝에다 이렇게 묶고서 기도하는 이런 어, 모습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뭐냐면 어, 내 손에 기호를 삼고 내 미간에 기호를 삼으면서 이마 사이에 하나님의 말씀을 두고요. 그 다음에 내 팔에, 내 손에 기호를 삼으면서 팔에다가 이제 기도하기 전에 이제 감고서 기도하는 모습이 통곡의 벽 앞에서 이제 유대인들 남자들이 이제 기도할 때에 이 테필린을 갖다가 머리와 어, 이마와 그 다음에 이제 팔에다 묶, 묶는 준비하면서 그리고 준비한 후에 기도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어, 또 초태생을 구별하는 건데요. 여호와께서 네 조상에게 명령하신 대로 너는 가나안 사람의 땅을 인도하시고 그 땅을 네게 주시거든. 그러니까 이제 그 땅에 들어가서 어, 그러니까 출애굽했기 때문에 이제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제 광야에서 시내산 밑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삶을 이제 살기로 이제 작정을 하고, 그다음에 하나님께 규례가 나오고 그 규례를 가지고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 하나님 주신 땅을 정복하고 나면 그런 얘기죠. 너는 태에서 처음 난 모든 것과 네게 있는 가축의 태에서 난 처음 것을 다 구별해서 여호와께 돌리라. 수컷 처음 난 것은 이제 여호와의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나귀의 첫 새끼 다 어린 양으로 대속할 것이요. 그러면서 처음 것을 갖다가 하나님께 드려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후일에 네 아들이 네게 묻기를 이것이 어찌 될 거냐 하거든 너는 그에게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그의 손에 권능으로 우리를 애굽에서 곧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셨기 때문이다 이런 얘기죠. 그때 바로가 완악하여 우리를 보내지 아니할 때 애굽에 처음 난 것은 사람의 장자로부터 가축이 처음 난 걸 다 죽이셨다. 이 죽이실 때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의 처음 난 것은 다 어, 그 유월하게 하셨다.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이제 태에서 처음 난 것 모든 수컷들은 내가 여호와께 제사를 드려서 내 아들 중에 처음 난 것을 다 대속했다고 하시면서 하나님께서 첫 것을 가져가시는 이런 장면이 이제 시내산 밑에서 레위인들로 이렇게 하나님께 취하시는 그런 사건들도 있죠. 다시 한번 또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어, 내 손의 기호와 내 미간의 표가 되리라. 여호와, 이는 여호와께서 그 손의 권능으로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셨음을 그래서 또 한번 내 손의 기호와 내 미간의 어, 표가 되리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을 지금 이스라엘 백성이 아직도 어, 테필린을 만들어서 하나님의 말씀 쉐마가 들어있는 말씀을 이마 기도하기 전에 이마와 팔에다 묶어서 기도하고 있다는 거. 어, 그래서 요거는 이제 어, 숙곳에 머무를 때 이제 말씀하셨고, 이제 숙곳에 이제 머물고 숙곳에 머물다가 숙곳에서 이제 어, 완전히 이제 가나안 땅으로 이제 가는 방향을 잡고서 이제 그 광야로 나가는 과정 가운데 있는데, 이때 하나님께서 어, 숙곳을 떠날 때 이제 블레셋 길로 인도하지 않습니다. 그 블레셋 길이라는 게 아주 그 당시에 무역로이기도 하고 군대가 이동하기도 하고 이동할 수 있는 길입니다. 근데 어, 출애굽하는 과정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의 군대라고 말씀하셨죠. 근데 이 하나님의 군대였지만 아직 전투하는, 싸우는 그런 어떤 어, 상황이, 그 싸울 수 있는 그런 준비가 안 돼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 훈련되지 않은 군대였다는 거죠. 그래서 어, 그 훈련되지 않은 군대였기 때문에 블레셋 길로 가다가 블레셋에 이제 있는 족속들과 이제 싸우게 될 때에 그들이 돌이켜서 애굽으로 또 다시 이제 돌아올까봐 그 길로는 인도하지 않으셨다라고 이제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이제 어 하나님의 군대라는 이름을 붙이고 나왔지만은 어 전투 대응을 갖춰서 이렇게 행진은 그렇게 하고 있지만 아직 싸움에 대해서는 어 두려워할 수 있는 그 상황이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어 해변길로 해변길로 인대, 인도하지 않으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 보시면 여기가 이제 그 애굽의 이제 그 고센 지역이고 고센 지역이고 어, 라암셋과 이제 비돔이라고 본다면, 숙곳이라고 본다면 해변길이 있죠. 해변길이 출발하는 길이 있고 그 다음에 술길이 이렇게 중간으로 해서 가는 길이 있어요. 그러니까 해변길은 진짜 그, 어, 이 메소포, 아니 그, 어, 애굽과 메소포타미아를 잇는 진짜 무역로인 그런 해변길이 있고요. 술길은 이제 광야로 들어가서 어, 그 족장의 도로, 이스라엘의 그 산지도로와 연결되는 길이 이제 술, 술길입니다. 그리고 이제 나머지가 이제 다 또 다른 한 길이 이제 저렇게 광산으로 가는, 이 광야, 광산으로 들어가는, 시나이 반도 광산으로 들어가는 세 길이 있는데, 이 중에 하나님께서 해변길로 인도하지 않으셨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이유는 아직 하나님의 군대라고 했지만 전쟁할 준비가 아직 안 되었기 때문이다. 그래서 백성의 전쟁을 보면 어, 마음을 돌이키고 애굽으로 돌아갈까봐 이 홍해길로 인도하지 이제 아, 아, 그 해변길로 인도하지 않으시고 이 호, 여기가 홍해죠. 홍해, 홍해길로 남쪽으로 인도하셨다. 이런 이제 말씀을 하십니다. 그 숙곳에서는 해변길과 병행해서 또 가데스 바네로 가는 술길이 있었어요. 근데 이 길도 이제 인도하지 않으셨죠. 그래서 아마도 해변길로는 요셉이 잡혀올 때 해변길로 왔을 가능성이 크고요. 이 술길은 이제 그 어, 아브라함이 이제 네겝에 거할 때 흉년을 맞아 애굽으로 가는 길, 또는 어, 야곱이 내려가는 길, 야곱이 그의 아들들과 자손들 칠십 명과 애굽으로 내려가는 길, 이런 길이 이제 술길일 가능성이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아브라함에게서 쫓겨났던 하갈이 이제 이 술길을 갔다가 어, 내려가다가 하나님을 또 만나게 되고, 또 아말렉을 진멸하라고 했을 때에 어, 사울이 이제 아말렉을 진멸하기 위해서 내가 내려가던 길, 그런 길들이 술길. 그래서 술길은 해변길에 비해서 좀 좋지는 않은 길이었어요. 편하지 않은 길이었지만 어, 성경에 많이 등장하는 길입니다. 근데 이 길도 하나님은 이제 가게 안 하셨어요.
허락지 않고 더 남쪽 방향으로 방향을 돌려서 갈 수 있도록 이제 에, 그, 어, 하나님 길을 준비하셔서 이제 홍해길로 인도하시는 과정이 되는데요. 그 이후에 그래서 오늘은 숙곳에서 숙곳을 떠나서 이제 에담, 에담에 가서 진을 치는데 이 에담이 이제 광야 끝입니다. 광야 끝인데 그 광야 끝에 에담에 이제 있는 상황을 우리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지금 설명드린 대로 숙곳에서는 해변길도 있고 술길도 있어요. 근데 술길이나 해변길을 이제 그 하나님께서는 어, 가는 길로 선택하지 않으시고 어, 더 남쪽으로 이제 돌려서 어, 완전히 방향을 바꾸셔서 광야길로 인도하시면서 이제 광야로 들어가게 하십니다. 그래서 어, 출애굽의 경로에 대해서 학자들은 북쪽 길 가설도 있고 중앙길 가설도 있는데 전통적으로 이제 남쪽 길 가설이 그 맞는 걸로 받아들이고요. 이게 이제 성경적인 어, 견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숙곳을 떠나서 에담 광야 어, 끝, 에담의 이제 광야 끝 에담 진치게 되는데 무슨 말이냐면 어, 지도를 한번 보시면요. 어, 숙곳, 비돔은 이제 이제 그 비돔의 고고학적 후보지가 여기입니다. 그다음에 에담이 과연 어디냐 했을 때 이제 학자들마다 이제 뭐 한 두 군데 정도를 갖다가 이제 얘기를 하는데, 어, 이게 이제 그 지금의 뭐냐면 그, 어, 수에즈 운하예요. 운하를 이렇게 파가지고, 어, 다시 한번 색깔 한번 바꿔볼까요? 어, 수에즈 운하가 지금은 이렇게 이제 그 파져 있어가지고, 어, 이게 이제 북쪽에서부터 이렇게 수에즈 운하가 파, 파져가지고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데, 홍해로 연결되어 있는데, 여기 홍해로 연결되어 있는데, 그 당시에는 이제 수에즈 운하는 없었죠. 근데 이제 여기가 이, 여기 이제 이쪽이 이제 에담입니다. 에담, 에담 광야입니다. 광야. 에담은 광야고 다른 말로 하면 이제 수르 광야라고 불러요. 수르 광야. 그러니까 에담 광야나 수르 광야나 이제 같은 어, 지역의 이제 어, 두 가지 이름인데 여기가 광야가 시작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광야가 시작되기 전에 이제 어, 여기서 머물면서 하나님께서 이제 하루를 더 머물게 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숙곳에서 머물다가 더 광야로 나가서 이제 광야길로 들어가기 전에 이제 에담에서 머물게 되는데, 여기서 에담에서 쭉 가면은 이제 술길을 통해서 가는 길이고요. 어, 북쪽으로 갔으면 이제 해변길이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이 길도 아니고 이 길도 아니고 더 남쪽으로 이제 가게 하시는 그런 과정인데, 이 에담의, 에담이, 에담이 그, 뭐, 그, 그 진치게 하신 거 뭐냐, 에담 끝이에요. 그러니까 광야 끝 에담에 진치는데, 이게 에담 광야가 시작되는 끝이다. 서쪽 끝이다. 거기에 진을 쳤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동쪽으로 갔으면 그, 어, 어, 가데스 바네아를 거쳐가지고, 어, 중앙 산지로 올라가는 길, 술길이다. 이렇게 됐고요. 북쪽으로 간다면, 어, 해변길이다. 근데 둘 다 길을 이, 그 이용하셨고 밑으로 가게 하셨다. 어, 방향을 바꾸셨다. 이 정도로 한번 생각해 보시면 되겠는데, 구절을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죠. 어, 광야, 어, 에담 끝에 지졌는데, 예, 에담은 음, 그 이집트에서 애굽에서 광야가 이제 시나이 반도 쪽으로 광야가 이제 시작되는 그 지점이기 때문에 이제 에담에 다시 이제 머물며 정비를 하는 그런 과정으로 볼 수가 있고요. 그다음에 에담 자체가 동, 그 애굽의 동쪽 경계를 방비하기 위한 시나이 반도가 끝나고 나서 이제 애굽의 본진 본 토로 이제 들어오는 곳이었기 때문에 에, 경계를 방어하기 위한 이제 구축되는 그런 곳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제 진을 이제 하나님께 치게 하셨는데, 어, 그래서 에담 말고 이제 수르, 어, 수르라는 말도 이제 같이 씁니다. 그래서 에담 광야는 이제 히브리식 이름이고, 어, 수르 광야라고 이제 그도 같이 불렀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여러 가지 출애굽 경로를 얘기할 때 북쪽 길 가설도 있고 뭐 중앙길 가설도 있지만 남쪽 길 가설로 이제 보는 것이 전통적 견해이다. 어, 얼마 전부터 또 이제 그 얘기했던 어, 사우디아라비아의 라오즈산을 신의 산으로 보는 이, 이렇게 이동했던 그렇게 주장하는 이제 떨기나무의 주장도 있지만 성경적으로는 어, 잘못된 주장이고요. 성경적으로 본다면 시나이 반도 안에 신의 산이 있는 게 에, 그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에담에 가서 이제 그 머물면 에담으로부터 이제 광야가 시작되잖아요. 그렇죠? 에담으로부터 광야가 시작되기 때문에 그 에담에서 머물 때 하나님은 불기둥과 구름기둥을 보내주셨어요. 광야를 낮에 구름기둥이 없이 에, 진행하고 걸어간다는 것은 어린아이들이나 짐승에게는 아주 어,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고 보셔도 되고요. 또 불기둥이 없이 저녁에 또 많은 백성들이 광야에서 머문다? 쉽지 않죠. 그래서 에담에서 불기둥과 구름기둥이 나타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에담에 이제 하루 이제 진을 치게 하신 다음에 거기서 불기둥과 구름기둥을 보내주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렇게 보호하시는 그런 이제 상황을 만드셨는데, 에담에 진쳤을 때 불기둥과 구름기둥이 나타났다. 출애굽기 십삼 장 이십 절은 명사문장으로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서 가셨다라고 지금 상황 설명을 하고 계시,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제 불기둥과 구름기둥을 갖다가 이제 보내셔서 어, 그들을 인도하시고 낮에는 구름기둥으로 밤에는 불기둥으로 인도하시면서 이제 사막의 열기를 그 막아주시고 밤에는 추위를 막아주시는, 그러므로 이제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셨던 어, 음, 말씀이 있는데, 어, 낮에는 구름기둥으로 밤에는 불기둥으로 백성들 앞에서 떠나지 아니하게 하셨어요, 하나님께서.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물리적으로도 광야에서 보호해 주셨다. 그래서 이후로 어, 백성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구름기둥이 떠오르면 이제 그 갔고요. 구름기둥이 멈추면 멈췄어요.
그래서 민수기 구 장 십칠 절에 보면 그리고 성막에서 구름이 떠올랐다. 그리고 그 후에 이스라엘 자손이 진행했다. 그리고 구름이 머무른 장소에 이스라엘 자손이 진쳤다. 이렇게 예, 되어 있는데 어, 구 장 십칠 절에 보면 어순도치가 돼서 그 후에, 그러니까 그 후에, 그러니까 구름이 떠오르는 후에가 강조가 되어 있죠. 어순도치가 돼서. 예. 그리고 어, 그 다음 절도 구름이 머무는 그곳에, 이것도 이제 어순도치가 돼서 부사가 강조가 되는데, 어, 구름이 머무는 그곳에 이제 에, 그 강조가 되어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곳에 이제 멈추는 거죠. 그러니까 구름이, 구름이 떠오른 후에 또는 구름이 멈추는 그곳에, 이게 두 개가 다 강조가 되어 있고, 이 문장이 미완료가 쓰여 있어서 그 이제 행위가 광야 동안 반복되었던 것으로 나타납니다. 그리고 이제 그 모세는 불기둥과 구름기둥이 나타나서 인도했지만 어, 여호와의 명을 쫓아 진행하였고 유진하였다라는 어, 말을 쓰면서 이 불기둥과 구름기둥이 여호와의 명령으로 이제 설명하고요. 여호와의 사자라고도 표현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호와의 사자가 이스라엘 백성을 앞서서 인도하고 하는 그런 모습으로 이제 모세는 기록하고 있고요. 어, 그 민수기 십구 장 십팔 절에도 보더라도 어순도처에서 부사어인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가 이제 강조가 되어 있다. 아, 어, 그리고 어, 진을 칠 때나 행, 진행할 때, 구름이 떠올라서 진행을 할 때나 구름이 머물러서 진을 칠 때 두 번 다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가 쓰여서 어순이 도치해서 강조가 되어 있다는 거. 그리고 이제 십팔 절도 부사어인 성막 위에 구름이 머무는 모든 날 동안이라는 부사어가 또 강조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원문을 보면은 어순이 도치가 돼서 저자인 모세가 뭘 강조하고자 하는가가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런 것들이 이제 번역을 하면 번역 문장에서는 다 깨지죠. 어순이 깨지는데, 그래서 히브리어를 갖다 원문 가지고 분석을 하면서 저자가 뭘 강조하려고 했는지를 한번 어, 들여다보는 것도 좀 필요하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 자체의 에, 그 어떤 광야의 여정 자체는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서 움직였습니다. 근데 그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서 움직이는데 그 여호와의 명령이 어떻게 나타나냐면 형태로는 구름 기둥이 떠오르는 형태로 나타나는 거죠. 그래서 구름 기둥이 떠오르면은 어, 움직였고, 어, 그리고 구름 기둥이 이제 머무르면 다시 또 이제 그 진에 유해 있고, 그러면서 어, 이틀이든지 한 달이든지 일 년이든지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물러 있을 때라고 이 그, 그 부사 어, 문장이 상당히 길죠. 이틀이든지 한 달이든지 일 년이든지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물러 있을 때면 그냥 머물렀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행했던 이런 모습들의 여호와의 명령이 구름기둥과 불기둥의 형태로 또한 나타나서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시는 모습으로 모세는 기록하고 있다. 그래서 광야 여정 전체 기간 동안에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하나님께서는 보호하시면서 인도하셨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제 이 불기둥과 구름기둥을 보내셔서 그 인도하시려는 기간은 한 이 년 정도밖에, 광야 여정이 이 년 정도밖에 안 된다고 생각하셔도 돼요. 왜 그러냐면 시내산에서 십일 개월 이십 일을 머물죠. 십일 개월에서 십일 개월 이십 일 머물어서 어, 이, 이 년 이월 이십일 날 시내산을 떠나요. 그리고 어, 십일 일 정도면, 십일 일 정도면은 가데스바네아에 도착을 해요. 가데스바네아는 이스라엘과 그 애굽의 경계거든요. 거기서 북쪽으로 바로 치고 올라가면서 전쟁을 하면서 이스라엘 땅을 점령했다면, 어, 약속의 땅을 점령했다면 이제 광야에 머무는 기간이 이 년이 안 되는 거죠. 이 년이. 근데 가데스바네아에 와서, 가데스바네아 오기까지도 또 이제 뭐 사건이 있어서 한 달 동안 또 이제 광야에 있는 기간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어, 가데스바네아에 와서 정탐하는 또 사십 일의 기간이 있고, 이러는 가운데 왔다 갔다 해서 또한 하나님께서 어, 정탐하는 후에도 믿지 못해가지고 광야를 어, 삼십팔 년을 뺑뺑이 돌게 만드셔가지고 사십 년을 광야에 머물게 되잖아요. 그래서 일 세대는 죽고 이 세대가 이제 다시 약속의 땅에 돌아서 하나님의 이제 뜻을 감당하게 되는데, 그 기간 동안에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 이제 머물면서 보호를 해줬다는 거. 예. 그러니까 광야에 삼십팔 년 동안 머물면서 어, 일 세대가 죽고 이 세대가 태어나면서 그 이 세대를 통해서 하나님이 다시 한번 역사를 하실 때 그 기간 동안에도 불기둥과 구름기둥이 보호하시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제, 어, 그, 어, 광야에 머물게 하셨다. 아, 그리고 다시 한번 기회를 주셨다. 그래서, 어, 지금 우리가 이제 우리는 에담에, 에, 도착하는 것까지 봤는데, 에담에 머물 때 불기둥과 구름기둥이 나타난 이유는 에담 이후로부터는 이제 광야길로 이제 들어가서 실질, 실질적으로 광야를 걸어가야 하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 에담에서 불기둥과 구름기둥을 줄 수밖에 없으셨다. 그리고 그 불기둥과 구름기둥이라는, 어, 의미는 뭐였어요? 여호와의 명령이 에, 형태로 나타난 것이었다. 그래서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구름기둥이 떠오르거나 또한 머물거나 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 이동하거나 진에 머무르거나 했던 그런 모습으로 이제 광야를 걸었다. 그래서 그 불기둥과 구름기둥이 나타난 곳이 에담이었다. 에담. 그래서 라암셋, 숙곳, 에담. 음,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내일 또 홍해를 건너는 장면까지 우리가 하, 그 살펴보므로 어, 무교절 기간 동안에, 그러니까 처음 하나님께서 장자재앙을 내리신 첫날, 그때가 무교절이 시작하는 어, 날이라고 일주일 동안 무교병을 먹으면서 무교절을 지키라고 하셨는데, 그 무교절 기간 동안에 일어났던 사건을 어, 내일 또 홍해를 건너는 사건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